김용빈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사랑해서 안 되나요? 정이 들면 안 되나요? 주고 싶은 사랑도 받고 싶은 그 정도 우리들은 안 되나요? 이미 엎질러진 물인걸, 이미 깨진 유리잔인 걸, 이제 와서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알아요. 나도 알아요. 맺지 못한다는 걸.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돌아설 수 있게. 이제 와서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알아요. 나도 알아요. 맺지 못한다는 걸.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돌아설 수 있게, 내가 돌아설 수 있게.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3대 진 김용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충주 진짜 대단하네요. 11시가 다 됐는데 아직도 자리를 꽉 채우고 있어요, 여러분. 우와. <laughs> 이야, 이 늦은 시간까지 자리 내어주시고 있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야. <laughs> 네, 충주 페스티벌 제가 여러분 마지막 가수인데 앞에 가수들 몇 곡씩 부르고 퇴근했나요? 네? <laughs> 10곡? 아니 왜 이렇게 뻥이 심한 거야? 한 3곡 부르고 퇴근하더만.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엔딩 가수는 제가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반응에 따라 오늘 몇 곡을 부를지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오늘 저와 즐겁게 노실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제 노래 중에 삼남 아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라리요 동과 서로 아라리요. 민주비산에 모여 삼도봉에서 모여 삼남 아리랑. 만났을 때 반가운 아리랑이요, 헤어질 때 슬피 우는 아리랑이라오. 여러분, 가락은 달라도 마음은 한 가지요. 우리 가슴에 품은 희노애락이요. 정승이랑 진도 무슨 상관이요. 손잡고 불러요 삼남아리 하나리요. 위아래로 아라리요 동과 서로 아라리요. 민주비산에 모여 삼도봉에서 모여 삼남아리랑. 좌우로 후로 아라리요 남과 북도 아라리요. 함께 부르니 좋다, 함께 춤추니 좋다, 삼남 아리랑. 가락은 달라도 마음은 한 가지요. 우리 가슴에 품은 희노애락이요. 정승이랑 진도 무슨 상관이요. 손잡고 불러요 삼남아리 하라리요. 같이 위아래로 아라리요 동과 서로 아라리요. 민주비산에 모여 삼도봉에서 모여 삼남아리랑. 장로후로 아라리요 남과 북도 아라리요. 함께 부르니 좋다, 함께 춤추니 좋다, 삼남 아리랑. 너도 나도 아라리요 모두 같이 아라리요. 팔도반산 다 모여 얼싸안고 다 모여 삼남아리랑. 너도 나도 아라리요 모두 같이 아라리요. 삼남아리랑 좋다, 동남아리랑 좋다, 삼남아리랑 삼남아리랑 삼남 아리랑.
뭐라고요? 네. 잘생긴 거 알고 있어요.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제가 벌써 92년생 34살입니다. 근데 <laughs> 데뷔한 지가 벌써 22년이 됐어요. 근데 요즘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랑빈 하늘색 우리 팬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네, 진짜 하루하루가 이게 이만큼 내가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가지고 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더트롯쇼라는 여러분 프로 아시나요? 더트롯쇼에서 제가 제 노래로 처음으로 1위를 했어요. <laughs> 정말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네, 정말 사랑받은 만큼 오늘 진짜 마지막이니까 한번 미친 듯이 놀아 제껴 볼게요, 진짜. <laughs> 자, 더워 또 죽겠어. 이뻐 보이려고 이렇게 왔다가. <laughs> 여러분, 자켓 좀 벗어도 될까요? 네. <laughs> 네. 1위 했는 곡 여러분 또 한번 들어봐야겠죠? 금수저 보내드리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나의 마음속에 푸른 하늘 새하얀 아득히 일렁이네. 여러분 뭐라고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세상이 내 것 같아요. 여러분! 내 맘도 눈부시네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같이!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가 나의 금수저.
함성! 감사합니다. 여러분, 노래를 더 부르려면 물 조금 마셔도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정말 진짜 요즘 <laughs> 여러분들이 사랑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제, 그저께, 어제, 오늘 지금 행사를 연달아 다니고 있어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laughs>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laughs> 우리가 더 행복하다고요? 와, 진짜 제가 더 행복해요, 정말. <laughs> 정말 사랑해요. 정말 진짜 정말 가수하기를 정말 잘했다 싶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데뷔가 2004년도에 했어요. 2004년도에 선아야, 그리고 12년도에 보고 싶어서, 그리고 14년도에 그리운 사랑, 그리고 17년도에 뭐죠? 요곡 띄워드릴 텐데 아시는 분들은 함께 불러주실 거죠? 가보겠습니다. 사랑해요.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두고만 바지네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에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나였으면 좋겠어.
같이 불러요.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그 얼굴 보려 해. 그 사랑을 볼 수만 있다면 감춰두만 만나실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여러분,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나였으면 참 좋겠어. 에이! 여러분 더 크게!
<laughs> 네. <laughs> 제가 보통 가수들이 세네 곡 하면 여러분 퇴근하는 거 알죠? 네. <laughs> 근데 네 곡 하고는 그냥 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마지막 가수이기도 하고 지금 몇 시인가요? 11시가 넘었죠? 저희 사랑님 팬분들이 오전 10시부터 와서 기다렸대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너무 오래 기다리시고 지금 저 무대하는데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봐봐 지금 퇴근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 지금 보고 있잖아 지금. <laughs> 네, 여러분들 진짜 사랑하고요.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저는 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 들어가실 때 사고 안 나게 질서 정연하게 퇴근하시고 다음에 또 저희 충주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미스터트롯 3에서 들려드렸던 앉으나 서나 여러분들 생각 보내드리겠습니다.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앉으나 서나 여러분 생각, 앉으나 서나 사랑빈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이 없어라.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언제나 선한 여러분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조심해서 가요, 여러분. 사랑합니다.